대한민국 국회의원 이혜훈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을 천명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건강한 가정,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하나님의 나라, 축복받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동성애하는 사람들을 혐오하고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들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치유되기를 바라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가정은 한 사회를 이루는 기초단입니다. 가정이 모여야 마을이 되고, 가정이 모여서 도시가 되고, 가정이 모여서 대한민국이 됩니다. 이 가정이 건강하고 튼튼해야 대한민국이 지켜집니다. 가정이 튼튼하려면 우선 사랑, 남자 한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가 믿음 위에서 이루는 가정, 그것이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가정이 이 대를 이어서 지속되기 위해서는 자녀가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독교인이 아닌 분들도 동의하실 줄 압니다만, 우선 성경을 인용하면 하나님 분명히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믿음 위에서 가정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주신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원리를 지켜야 대한민국이 축복받은 나라로 영원히 지켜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건강한 가정을 해치는 위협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행동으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국회에는 여러 차례 걸쳐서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동성애를 비판하면, 동성애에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면 형사처벌이 되는 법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동성애를 금지하지 않습니다. 동성애 한다고 처벌됩니까? 그런데 동성애가 이런 위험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처벌받는 법, 이게 오히려 역차별 아닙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공직자 중에서도 이 동성애가 어떤 위험이 있는지, 국민 건강에 무슨 해악을 끼칠 수 있는지, 국민들에게 얼마나 재정 부담을 초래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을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차별금지법이 입에 재갈을 물리려는 법입니다. 2007년, 2010년, 2013년 세 번의 입법 시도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이 법을 추진하는 정부 입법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그냥 보고만 계실 겁니까? 지금 언론 보도를 보면 동성애에 관한 보도 중에서 15%만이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는 보도입니다. 85%는 그런 지적을 하지 않고 오히려 지지하는 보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 반대하는 보도 중에서도 93% 정도가 국민일보가 단독 보도하는 것뿐입니다. 다른 언론들이 입을 닫고 있습니다. 소위 인권보도 준칙이라는 것을 통해서 특정 질병과 성소수자가 관련이 있다, 이것은 절대 보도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가 대한민국이 축복받은 나라로 지켜질 수 있겠습니까? 조금 전에 보셨지만 연간 1200명씩 에이즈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엔과 미국의 보건성과 일본과 영국의 보건성들은 동성애자 간의, 남성 동성애자 간의 성적 접촉이 에이즈의 주요 감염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교육시킵니다. 위험을 알립니다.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는 이것을 발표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금으로 운영하는 정부가 국민들에게 위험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위험을 알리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대로 두셔도 되겠습니까? 그리고 일부 공직자들 중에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바와 같이 동성애를 조장하고 옹호하고 확산시키는 여러 가지 활동에 가담하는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박원순 시장 외신 보도에, 외신 인터뷰에 아시아에서 대한민국이 동성혼이 합법화되는 1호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분명히 얘기하셨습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여러 차례에 걸쳐서 유엔 사무총장의 직위로 대한민국 정부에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라고 수많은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유엔 사무총장으로서 공식 연설과 각종 문서를 통해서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저의 모국 대한민국에서 아직도 성인인 동성간에 합의된 사적 관계가 범죄가 된다는 사실은 너무 걱정스럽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공식 문서로 표명한 입장입니다. 미 연방대법원에서 동성혼이 합법화되었을 때 작년 2월이었던 거 아시죠? 미국이 세계에서 21번째 동성혼 합법화 나라가 되었을 때 그 결정을 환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의 동성혼 합법 결정을 적극 환영한다. 이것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발언입니다. 공식. 여러분, 정확하게 분별하시고 무엇을 하여야 될지 기도하시고 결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자녀를 지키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동성애 피해자가 된 수많은 영혼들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